이번에는 삼각형 ACD의 넓이를 구하자 그랬어요. ACD는 여기입니다. 여기 파랑색 A와 빨강색 D는 모두가 Y좌표가 B인 걸로, 그 다음에 분홍색 C는 Y좌표가 A인 걸로. 이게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아, ABC의 넓이가 16이다라는 힌트는 있네. 알겠어요. 그럼 이렇게 하지 뭐. B의 X좌표부터 구해볼게.
네.
이게 4의 X의 영향을 받겠지. 주황색 A가 나오는 거네. 4 로그 4의 A가 있어야 A가 나오거든.
네.
그래서 X좌표가 누구? 로그 4의 A가 됩니다가 되겠어요. C는요?
로그 2에
로그 2의 A가 되는 거죠. 파랑색은요?
로그 4의 B,
로그 4의 B가 되고요. 그렇죠? 빨강색은요?
로그 2의 B.
2의 B가 됩니다. X좌표를 다 찾은 거 맞아. <clears throat> 그럼 주황, 분홍, 파랑 이게 바로 ABC잖아. 그 넓이 16이라 그랬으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 해야지 뭐. 높이는 B 빼기 A야.
네.
밑변 이거에서 이거를 빼니까 로그 2의 4 마이너스 2의 A 참 2의 A 마이너스 2분의 1. 요거 이제 4니까 2의 제곱으로 해서 2분의 1 빼가지고 이렇게 해서 정리를 좀 빨리 했어. 요게 밑변의 길이, 높이는 b-a 2분의 1은 16이다. 이것은 첫 번째 힌트로부터 나온 결과물이야. ACD의 넓이는 뭐 이거 갖고 하는 거죠. 로그 2의 b, 2의 로그 2의 b 마이너스 로그 4의 b. 이것도 2분의 1 b니까 결국 로그 2분의 1 로그 2의 b, b 마이너스 a의 2분의 1이다. 이걸 내가 이제 구하려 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괜찮니?
네.
<clears throat> 근데 여기까지는 똑같거든?
네.
앞에 여기가 좀 달라서 이거를 어떻게 구할까?
달라.
고민은 좀 돼요. 아무튼 요만큼은 얘 넘어가면 32. 그래서 요만큼은 로그 2분의 a에 32더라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이 분홍색 부분이 얘랑 이제 이렇게 곱하는 거지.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이거야.
네.
자, 어떻게든 위기를 한번 극복해보자. 로그 2의 a, 2의 b 연결고리 없나요?
오! 여기 보니까 역시 그래프가 간격이 16인 두 직선.
아,
이게 16이란 얘기네. 역시 이제 뭔가 모르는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어떡하지 싶을 땐 다시 읽기가 최고야. <laughs> 그래서 잘 되던데요. <laughs> 아, 놓친 게 있겠지 뭐 하고 한번 보니까 지금 보였어요.
아,
뭐야, 여기가 16이면 이걸 다 구할 수 있는 상태. 이걸 구할 수 있어요. B는 못 구하겠는데?
P도
아니다. A를 구하면은 B가 나오겠죠. 그죠? 16이니까. 됐다. 뭐 할 말이 없네. 갑자기 그 덕분에 쉬워졌어. A를 구할 수 있었고 간격이 16이니까 B를 구할 수 있었죠. 그렇게 마무리할 수 있겠네요. 네, 나머지 계산은 좀 간단하니까 생략을 해보겠습니다.